약간 있어요. 친구가 재외국민 전형으로 한번 했었는데 공부를 훨씬 더 적게 하고도 더 상향인 대학교들을 지원할 수 있으니까.
여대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느껴지셨나요?
네.
느끼기에는?
네, 약간.
이 학생들은 왜 인터뷰가 나가는 걸 두려워했을까요? 아무래도 갈등 위주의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제는 이 문제를 젠더 갈등 문제로만 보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이걸 학내 갈등의 문제로만 봐야 하나 생각해보면 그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보면 이 사안에 대해서 동덕여대 내부의 사람들만 논의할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당사자의 목소리가 묻히거든요. 바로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입니다. 여대 공학 전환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불과 일주일 전에 대구대에서 사회학과 장례식이 열렸습니다. 시장 논리로 기초학문을 없애거나 여대를 공학화하는 이런 일들은 계속 일어나고 있고 우리는 이게 정말 미래 세대를 위한 일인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그런데 지금 이 10대 학생들의 목소리는 굉장히 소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대를 위한 뉴스 하이니티에서 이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그리고 현 상황에 대한 동덕여대, 서울여대 학생들의 복잡한 속내까지 담아봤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아직 여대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좀 공학으로 전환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이 드세요?
오래 전부터 전통으로 이게 이어져 온 여대이기도 하니까 전통은 딱 전통으로 남자가 뭐 불편하거나 뭐 여중 여고 나와서 남자들이랑 좀 얘기하거나 뭐 생활하는 게 불편한 사람들이 편하게 생활하려고 여대 가려고 하는 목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잘 그냥 유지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친구들이랑 이렇게 얘기할 때 여대는 있는데 왜 남대는 없을까라는 말을 하긴 했었거든요. 항상 이 친구가 옛날에는 여자들이 교육받기 힘들었던 시대가 있어서 여대가 만들어졌다고.
그러면 여대가 있으면 남대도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
만약에 지금 와서 남대가 생긴다고 하는 거는 정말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여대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남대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는 약간 좀 의문점이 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남학생들이요?
아니, 여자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여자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여대들이 말하는 거? 네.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유는 딱히 없는데 그냥. 예.
입시에 대한 좀 역차별이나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이 드시는지.
남대라는 게 따로 없잖아요. 남자 입장에서는 TO가 좀 더 많아질 수 있으니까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걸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쪽으로는 한 번도 생각 안 해봤고 저는 그냥 여자 학생들이 좀 더 갈 수 있는 서울권의 대학이 많아지는 거에서 살짝 차별을 느꼈던 것 같고 약간 있어요. 친구가 재외국민 전형으로 한번 했었는데 공부를 훨씬 더 적게 하고도 더 상향인 대학교들을 지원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여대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느껴지셨나요?
네.
느끼기에는?
네, 약간
공학으로 여대가 만약에 전환이 되면 지원해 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그렇죠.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성적이 애매하면 사실 서울권에 좀 더 갈 수 있는 대학이 많아지니까.
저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대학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게 좀 사라지니까 그런 점에서 약간 좀 걱정이 됐던 것도 같아요. 근데 마냥 부정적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약간 인구 수가 줄고 있고 마냥 싫다고 떼만 쓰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지금 시위가 일어나는 건 혹시 본 적 있으세요?
너무 심해지지만 않고 그냥 적당히 딱 뜻만 전하면 뭐 시위도 딱히 해도 문제는 상관없다 봅니다.
저도 시위 할 만도 하다 생각하는 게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그 말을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위해서 시위하면서 잘 풀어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여대들이 많이 죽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대의 위기로 보여지는 현재 상황, 여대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저희 학생들 안 나오게 저 밑으로만 찍고 계시거든요. 그 여쭤볼 거 있어가지고.
외국어 분이신가요?
네네, 제가 명함. 여대가 지금도 왜 필요하냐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대, 여중, 여고가 소멸이 되는 건 지금 상황에서 말이 안 되는 게 아직 뉴스 창만 쳐도 여성이 굉장히 많이 죽어가고 있고 제대로 된 처벌도 일어나지 않고
인구가 줄어듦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뭐 남녀공학으로 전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동의를 안 하시는 입장이신 거죠?
그 정도로 인구가 줄어들면 여대뿐만이 아니라 많은 공학이 사라지게 되고요. 지방대부터 소멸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학교는 적립금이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 그래서 돈이 문제도 아니고 출생률이 문제도 아니다.
전환한다는 이야기는 왜 나왔던 건가요?
역시 돈을 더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닐까. 왜냐하면 지원 비용 같은 게 많이 필요한 학과부터 부분 전환을 시도해 보려는 논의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교수님하고 싸우는 영상이라든지 학생들끼리 싸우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게 좀 돌아다니면서 안 좋게 보는 인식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그냥 남자와 여자의 대립 구도라던가 아니면 지금 학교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조금 자극적으로 비춰질 수 있는 모습이 조금 더 부각되어서 외부에 유출되는 거는 저희도 많이 아쉽고 속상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개인마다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으니까 학생들 간에 조금씩의 생각 차이는 있겠지만 모든 학우분들의 공통적인 목적은 그냥 남녀공학 전면 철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그냥 저희의 이런 진심이 왜곡돼서 전해질까봐 그게 가장 걱정인 것밖에 없습니다.
이제 서울여대에 오고 싶어서 면접을 보러 오고 이런 학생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좀 어떻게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혹시 있으실까요?
이런 모습이 싫어하는 학생들도 있긴 했고 대신에도 응원하고 편지를 써놓고 가신 학생들도 많더라고요. 그런 후배들을 위해서 조금만 더 힘내야겠다라면서 아직 세상은 살만하구나 하는 느낌도 들고 학교 커뮤니티 내부에서도 앞으로는 그냥 속의 결기 그런 느낌으로 그냥 다 흘려보내거든요. 그냥 오히려 옆에 계시는 초등학교 학부모들이 그분들이라도 우리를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저희 학생들뿐만 아니라 나중에 저희 학교에 들어올 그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동덕여대를 시점으로 이렇게 여대에서 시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전반적으로 좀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 그렇게 보아도 될까요?
동덕여대가 근처잖아요. 관련해서 학생들도 서로서로 많이 연대를 하고 있고 시위를 하면서 우리도 저렇게 해야겠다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전체 학생분들의 합의나 이런 것들이 있었나요?
학생들끼리 모임을 만든 게 있어요. 어떻게 시위를 그나마 안전하고 비폭력적으로 할지 정하는 연합이 있어요. 거기서 공지를 하고 수긍하는 학생들은 같이 이렇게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총장의 입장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신다면?
욕은 하면 안 되겠죠.
네.